우리 찬송가 삼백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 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 하며 내 짐을 지시네. 큰 해가 내게 족하네. 큰 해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큰 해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큰 해가 내게 족하네. 큰 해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큰 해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큰 해가 내게 족하네. 큰 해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큰 해가 족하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큰 해가 족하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마음이 낙심되고 근심에 눌리며 때로는 희망이 사라지고 번민이 가득 차는 그런 우리의 인생길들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저희들이 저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기억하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참으로 족함을 저희들이 깨닫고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다스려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 사람이 어떤 위로가 되며 소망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참으로 우리의 소망이시요 희망이시며 우리의 힘이시요 피난처이시며 환난날의 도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붙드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참으로 주님 안에 피난하고 주님 안에서 안심하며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늘 은혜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깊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주님께 아뢰게 하시고 주께서 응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며 주님의 그 응답 가운데서 더욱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향하여 깊어질 수 있게 하시며 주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신뢰가 더욱 감사와 감격으로 저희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참으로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가 함께 묵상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 가운데 능력으로 은혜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부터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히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졌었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이 말씀도 오십육 편 여러분 표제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의 믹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너호김에 맞춘 노래이고요. 그래서 이게 요낫 엘렘 러호김에 맞춘 노래다, 이게 어떻게 하는 것인지는 잘 알 수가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냥 요낫 엘렘 러호김을 문자 그대로 이렇게 하면은 무슨 뭐 비둘기, 뭐 멀리 있는 비둘기 뭐 이런 뜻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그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에 맞춘 노래다, 인도자를 따라 이렇게 하니까 무슨 고대에 그 부르던 어떤 곡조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개인적인 경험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기도하던 그런 기도의 시가 이제 인도자를 따라서 부르는 교회 전체의 이런 찬양, 하나님께 제의적인 예배를 드릴 때에 드리던 찬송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들을, 이런 노래들을, 찬송들을 계속 주님께 드리는 것, 예배를 드리면서 공동체의 믿음이 세워지고 그 가운데서 이제 성도들이 어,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으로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어, 그게 이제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좀 어, 이제 우리들 이런 삶에는 어, 이런 일이 어, 종종 있을 수가 있지요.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이런 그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면서 압제하는 이런 어, 고통, 괴롭힘을 어, 당하신 분이, 대표적으로 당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님을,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오해하고 잘 알아듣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때문에 예수님을 꼬투리 잡고 그들이 예수님을 어, 죽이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종일 내 말을 곡해하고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육 절입니다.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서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리고 원수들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죽이려고 그렇게 에, 이, 이 염탐하고 엿보고 음모를 꾸미고 그렇게 이제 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은 너무도 적나라하게 나오고요. 결국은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쓰러뜨린 그들의 이제 승리지요. 그들의 승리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그를 이방인에게, 이방의 왕의, 왕인 그 총독에게 넘겨주고, 그리고 그들의 손을 빌어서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들이 승리했다고 그렇게 믿을 때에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죽은 그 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그 피를 어, 모든 인류를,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그런 속죄의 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부활시키셔서 이제 어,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혈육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렇게 삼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어, 정말 그분의 계획, 어, 그분의 능력, 그리고 그분의 그 섭리, 이런 것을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보고 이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거든요. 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을 침, 종일 치며 압제하는 예수님께서 이런 어, 이런 그 우리가 생각하면 예수님쯤 되면 모든 사람이 다 사, 좋아하고 따르고 그랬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그 원수들이 어, 이렇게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이 세상 나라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기득권을 가지고 왕으로서 누리고 있는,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 중심대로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한 거지요. 이런 기득권, 그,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그 지도자들이 바로 왕권을 가지고 왕으로 누리고 있었거든요. 이런 그들에게 진짜 왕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유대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여러분 보십시오. 그런 기득권들, 왕권들, 그 왕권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로마의 압제였습니다. 로마 같은 이방 나라의 식민지를 하면서도 그들은 자기들의 왕권을 놓치지 않았어요. 산헤드린 공회에 있던 그런 리더들. 그러니까 세상 나라, 로마 나라나 이 유대인들의 세상적인 이런 그 그들의 소원이나 이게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가 아니라, 그런 이방의 강대국이 아니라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하고는 맞지가 않는 것입니다. 삶의 그 원리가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예수님의 나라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모든 왕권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그리고 모든 그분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은 다 왕으로서 서로 섬기면서 서로 위하면서 그렇게 평화롭게 사는 나라니까, 이게 이 세상 나라 사람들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 특별히 세상 나라에서 왕권을 누리고 있는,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이런 힘 있는 자들은 도저히 예수님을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 사람들이 종일 나를 삼키려고 압제한다. 이 절에도, 이 절에도 보니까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려고 하는 자들이 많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부딪히는 문제라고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은 이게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그냥 무릎을 꿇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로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왕따 당하고 뭐 무시당하고 하는 것이 그냥 어, 겁나는 것이죠. 두려운 것이죠. 이럴 때에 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두려워하는 날, 그날에 내가 주를 의지하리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정말 두려움이 밀려올 때에 믿음으로 살려고 하니까 두렵습니다. 이럴 때에 내가 주님을 의지하리다. 쭉 내려가서요, 십일 절입니다. 내가 그 주님을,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삼 절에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님을 의지할 것이고, 내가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면은 십일 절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이유가 뭡니까? 사람이 내게 의지하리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입으신 그 몸은 영원한 하늘에 속한 몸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혈육을 입은 자들이 어떻게 하겠는가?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얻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백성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더 이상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믿으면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우리가 가진 생명은 이 세상 사람들하고 가진 생명하고 다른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믿음을 가지기 때문에 세상과 싸워서 이긴다. 그래서 그들을 쳐부수고 그들을 도리어 압제하고 우리가 더 기득권을 더 갖게 된다. 이런 뜻이 아니거든요. 그죠? 완전히 다른 삶인 것이, 다른, 다른 삶인 것입니다. 다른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십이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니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건지시고, 그래서 이게 서원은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사는 것이죠. 이제 믿음으로 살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서원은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십자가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도록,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 자신을 드리겠습니다. 이 예수님의 서원이 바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게 된 동기였거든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는 나는 죽고 이제는 주님의 생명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이고 선포지요. 이런 우리의 서원을 네 언약을 지키겠다고 하는 약속이 주님 앞에 있으니까 내가 감사제를 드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얼마 전에도 우리가 묵상할 때 나왔지 않습니까? 진정한 예배는 감사라고요. 그래서 이 감사가 지금 왜 자꾸 감사를 강조를 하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감사는 뭐가 좀 잘 되면 아 감사합니다 이, 이것이거든요. 이런 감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렇게 감사하면은요, 뭐가 조금 잘 안 되거나 이러면은 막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도 버려버리고 내가 감사했던 하나님도 버려버리고 이러거든요. 이것이 이 세상의 원리란 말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그것이 그것입니다. 십삼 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으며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십삼 절에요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영원히 죽음 가운데 예수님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이거든요. 우리를 이 죄와 사망 가운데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왕이 다르니까 세상의 공격이 있다. 그렇게 해서 두렵고 어, 앞에 앞이 캄캄하고 어, 번민이 쌓이고 이럴 때에 두려워, 두려워하는 그날에 우리가 삼 절입니다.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지 않으면은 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렵고 힘든 날에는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 그리고 사 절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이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우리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우리가 영원히 믿을 수 있는 확실한 거란 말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믿을 수가 없어요. 언제 내 눈이 바뀔지 모르고요. 언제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분명하지도 않아요. 우리 눈이 어둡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계속해서 사 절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 절에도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의지하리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 혈육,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의지하겠는가. 그래서 오 절도 아까 우리가 봤지만요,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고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싸악이라. 살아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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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말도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육 절도 내 생명을 엿보고 그와 같이 모여 숨어서 내 자취를 지켜보고 염담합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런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악이 뭡니까? 나를 미워하는 게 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반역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고 배반하고 이렇게 행하고야 그들이 안전할 수, 안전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십시오. 이 뭇백성이 세상 백성이에요. 세상의 통치를 받는 세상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그 백성들을 쳐주십시오. 그 나라를 넘겨주, 넘어뜨려 주십시오. 팔 절 보십시오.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 내가 이렇게 이리저리 이 땅에서 왕따 당하고 어, 이 땅에 뿌리를 박지 못하고 유리하는 이런 우리의 유리함을 주께서 어, 계수하셨고, 나의 눈물을 주님의 병에 담으소서. 시적인 표현이죠. 얼마나 눈물을 흘렸으면 병에 담겠습니까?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면서 흘린 이 눈물들, 내 이 사정들 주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절 내가 아뢰는 날에, 그래서 다 알고 계시는 그분 앞에 우리의, 우리의 이 어려운 처지를 아뢰는 것이죠. 이게 주님께 피하, 피하는 것이죠. 주님을 믿는 것이죠.
내가 아뢰는 날에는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원수들이 그냥 물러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원수들이 더 이상 원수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괴롭힘이 나에게, 나에게 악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아뢰는 날에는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내가 하나님 안에서 바로 안식을 누릴 수 있으리. 왜냐하면 그분의 뜻, 그분, 그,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언약하신 모든 것들이 나에게 실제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 절 그 후반절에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하나님, 내 편이심을 아나이다. 그게 이, 제 책에는 이 번이라고 써놨는데요. 그 밑에 보니까 이같이 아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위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내 심령을, 내 믿음을 하나님 나라에 살아갈 수 있도록 내 가치관을, 내 믿음을, 신뢰를 붙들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세상 사람이, 사탄이 나를 어찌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 오십육 편, 여러분 그 표제에 보십시오. 제가 읽지는 않은데요. 제일 마지막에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거든요. 가드는 블레셋의 그 다섯 도시 중에 한 도시인데요. 이 다윗이 왜 이게 이 가드에까지 갔냐면요, 사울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요. 도저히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에서 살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해서 지금 그 바벨, 아, 블레셋으로 예, 피난을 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망명한 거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이 가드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알아보고, 어, 이 사람 바로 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하던 우리 대장 골리앗을 죽인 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때 다윗이 미친 척 해가지고 살아남는 거 여러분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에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혔을 때에 불른 에, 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서 이 다윗을 왕으로 기름을 부어줬어요. 그 하나님으로부터 기름을 딱 받고 나서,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선택되고 나서 그때부터 다윗은 고난이었어요.
사울이 세상 왕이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 근데 이 사울, 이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블레셋과 싸우고 전쟁하고 그렇게 헌신하고 충성하던 사람인데, 그런데 이 사울이 세상 왕이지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죽 급했으면은 이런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그들이 이 다윗을 알아보고 또 죽이려고 하는 거지요. 사면초가지요. 어디로 가도 내 하나 이 몸 하나 이 눕힐 데가 없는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었어요. 언제부터요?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부터 그래요. 우리가 생각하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으면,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다고 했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면 아무런 어려운 일도 없고 다 평탄하고 이렇게 기대, 자꾸 기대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다윗을 잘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 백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잖아요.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의 왕의 자녀들이잖아요. 이 왕의 자녀들은 이 세상 나라에서는 여러분 이런 죽음에 처할 것 같은 이런 어려움들을 이렇게 당할 때에 다윗이 계속 주님을 신뢰하고 약속의 말씀, 말씀을 붙잡는다 않습니까? 내가 너를 택해서 내 나라를 세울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자녀로, 내 백성으로 삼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서 영원토록 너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의 말씀, 그 말씀을 다윗이 계속 붙잡고 결국은 승리한다는 말은 믿음으로 이긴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 나라를 맡기는 것이요. 오늘 우리를 시험하셔서 정말 말씀을 더 믿고 그 말씀이 완전히 우리에게 실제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곧 우리의 이야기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생명의 원리인 줄로 알고 이 말씀을 우리가 교회가 함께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묵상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참 있는 이런 정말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이런 모든 일들, 이럴 때에 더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완전히 그런 두려움을 극복하고 사람이 나에게 어찌하리요, 주님을 완전히 신뢰하는, 주님 안에 피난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